하버드 교수들이 제안하는 우울증 극복 방법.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버드 대학교 교수들이 제안한 우울증 극복 방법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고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실용적인 방법들입니다. 일. 긍정적인 사고방식 기르기. 우치다 마이 교수는 부정적인 상황을 긍정적으로 재해석하는 reappraisal 기법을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큰 실수를 했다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실수를 통해 나의 부족한 점을 알게 되었고 이를 개선함으로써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 또 다른 예로 중요한 시험에서 실패했다면 이번 경험은 나에게 더 좋은 준비와 노력을 요구하고 있다는 신호일 뿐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사건 자체보다 그 사건을 긍정적으로 재해석하는 능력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의 전환은 부정적인 감정에서 벗어나 마음의 안정을 찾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 규칙적인 신체 활동 유지하기. 하버드 연구진은 운동이 우울증 완화에 탁월한 효과를 준다고 말합니다. 운동은 신체의 건강뿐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삼십 분 동안 공원을 걷는 것을 시작해보세요. 걷는 동안 자연의 풍경을 즐기며 깊게 숨을 들이쉬면 기분이 훨씬 가벼워질 것입니다. 유산소 운동이나 스트레칭은 엔돌핀과 같은 행복 호르몬을 활성화시켜 우울감을 줄여줍니다. 이런 작은 습관이 쌓이면 몸과 마음 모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삼. 사회적 관계 강화하기. 데니얼 길버트 교수는 인간관계가 행복에 있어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고 강조합니다. 사회적 연결이 우울감을 줄이고 정서적인 안정감을 제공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친구와 함께 커피를 마시며 대화하거나 가족과 저녁 식사 시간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훨씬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혹은 오랜만에 친구에게 연락해 안부를 묻거나 동료와 산책을 하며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이런 작은 행동들은 감정적으로 큰 위안을 줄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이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사. 스트레스 관리하기. 허버트 벤슨 교수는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정신 건강에 매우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가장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운동입니다. 조깅이나 자전거 타기와 같은 활동은 몸에 쌓인 긴장을 해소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취미 생활을 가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악기를 배우는 등 창의적인 활동은 스트레스를 해소하면서도 성취감을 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짧은 여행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가까운 곳으로 당일치기 여행을 떠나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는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오. 충분한 수면 확보하기. 데니얼 길버트 교수는 수면 부족이 우울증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밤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며 잠들기 전에 따뜻한 차를 마시거나 가벼운 책을 읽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충분한 수면은 뇌가 피로를 회복하고 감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다섯 가지 방법을 일상에 적용하며 건강한 마음을 유지해보세요. 작은 실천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